와, 다리 지났다. 너무 오래 앉았나 봐.
음,
와, 다리 쥐 안 났어, 윤지는?
났어.
<laughs> 오랜만에. 미안, 미안.
응?
다리 쥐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너무 많이 났지?
이틀만에 그거 지워도 되지 않아?
어떻게? 응. 가자. 와, 저기구나, 맞지?
음. 저거 보면 다 되는 거 아니야? 다 본 거 아니야?
사실 맞긴 해. 저기까지. 아, 예, 형들, 지금 천안문 광장 가고 있는데, 가방 검사를 한 2번 정도 했어요. 맞지?
음.
2번 정도 하고, 두세 번 정도 하고, 신분증 검사도 하고, 어.
두세 번 정도 하고, 이제 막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
고마워, 고마워.
화장실 갔다 갔대?
어? 화장실 갔다 갈래? 어. 야, 집 너랑 지금 싸울 힘 없다. 지금 공안한테 잡혀가려다. 응. 34세. 어서 와라, 어서 와. 근데 가볍게, 지금 와 있는 사람들만 라이브로 천안문 같이 보는 거니까, 의미 있는 데니까, 형들. 예. 같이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이제 가면서 와이파이 니거 한번 잡아줄 수 있나?
왜?
요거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또 그러네. 또 갑자기 안 터지네.
내가 봤을 때 여기 전자파 차단 그것 때문에 그런가?
내 건 잘 되는데?
니거 잘 돼. 니 걸로 와이파이 좀 쓸게, 이거. 잠깐만. 어차피 사면 되잖아. 니 돈 지금 내가 사니까.
응. 이제 무제한으로 해놓긴 했었거든.
근데 여기 천안문이라고 여기 라이브로 베이징에서 지금 방송 중이에요. 근데 여기가 천안문이 역사적으로서도 되게 베이징에서 수도에서 의미 있는 곳이고,
네.
왕들이나 주석들이 항상 뭐 이 문을 통과했거나 이 문 앞이 되게 뭔가 상징적인 곳이야. 그런 곳이거든. 천안문이랑 천안문 광장. 그래서 저희가 어제 예약해놓고, 짧게 아마 뭐 한 시간 정도 같이, 이렇게 보실 것 같아. 잠깐만, 형들. 잠깐만.
여기 지금 공안이 너무 삼엄해. 그래가지고 형들 아까 블루투스도 뺏겼어 지금. 그래서 블루투스도 이따가 가져가라 그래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다들. 예. 아, 인터넷 펑은 없죠? 예, 좀 펑은 없이 잘 해놨으니까. 그리고 최대한 형들 약간 당원 느낌으로다가 화장실 갔어.
你是直播的吗？
아, 야.
承诺书签了吗？
야.
承诺书。
아, no understand?
你是在直播吗？
뭐라시는지, 한국어로. 야. 그렇지.
护照我看一眼。
예? No understand?
哪国的？日本的还是韩国的？
한국어로. 예.
你是不是这会儿在直播呀？
아, 아니, 브이로그.
还是在自己录像啊？
야, 미. 제 녹화 중입니다, 저. 예.
我看
야, 미.
啊，咱们这天安门广场里面是不能直播的，直播需要签协议的。你把这关了吧。
아, 예. 예, 对不起, 예.
왜 뭐래?
생방송은 어려우니까 생방송은 끄고 협의를 만약에 하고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예. 형들, 협의를 하고 해야 된다 해서, 방송 끄겠습니다.